요한복음 8장 31절에서 36절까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되리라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한 자마다 죄의 종이라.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나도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아노라. 그러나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을 곳이 없으므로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아멘. 저는 오늘 이 아침에 우리는 이 땅에서 뭐 그 사람이 교회 나가든 안 나가든 관계없이요, 두 종류로 삽니다. 그것은 진리 안에 사느냐 죄의 종으로 사느냐 그겁니다. 예배당에 나온다고 다 진리 안에 사는 게 아니에요. 제가 어제 설교를 제가 정말 마치고 이렇게 하는데 오늘 이 설교에 대해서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할까? 근데 가니까 그 말씀을 들은 사람이 영 엉뚱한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조금 전에 말씀 들었는데 왜 이렇게 살까? 왜 이렇게 말할까? 너무 제 마음이 아팠어요. 진리를 따라가야 돼요. 여기 전한 목사도 이게 진리다고 온 힘을 다해서 이 진리를 붙들어야 되고, 그리고 이대로 나는 살라고 전하고 성도는 듣고 그대로 사는 겁니다. 지금 둘 중에 하나입니다. 마귀는요, 믿는 자 속에 왜 예배당에 오니까 그냥 진리 안에 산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진리로 자유하냐, 자유. 죄의 종, 죄의 종, 죄의 종이 뭡니까? 진리를 따라 살지 않으면 다 죄의 종입니다. 그 뭐 복잡하게 얘기할 거 없습니다. 제가 오늘 교도소 설교를 가러 갑니다. 갈 때마다 제가 참 늘 마음이 두근두근 그래요. 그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는 분들이 이 말씀을 듣는데 진짜 저분들이 이 말씀 들으면 비록 저들은 감옥에 갇혀있지만 진리로 자유한 겁니다.
우리가 진리로 자유한다는 말은요, 우리를 묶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왜 묶을 수 있는 게 없냐면요, 내가 진리 안에 행할 때 주님께서 내 삶을 다 인도해 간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진리 안에 살지 못할 때는 우리는 그냥 내가 원하는 대로 사는 겁니다. 내가 내 방식대로. 왜 우리가 이렇게 살아야 될까? 왜 내가 일을 해야 될까? 로마서 14장 7절 8절 이하의 말씀 보면요, 우리 가운데 누구든지 자기를 위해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해 죽는 자가 없다. 살아도 주의 살고 죽어도 주의 죽나니 사나 죽어나 우리가 주의 것이다. 주의 것이다. 근데 내 것으로 내 마음대로 살아요. 이렇게 사는 것이 주님은 우리를 진리를 주려고 온 마음을 다했습니다. 어떻게 해요? 살을 짓고 피를 쏟았어요. 근데 우리는 어제 어떤 분이 열심히 일하는 걸 보는데 예배도 못 나오고 일하는 걸 보면서 내가 이랬습니다. 예배는 가셔야죠 하니까요. 내가 이렇게 지금 바쁜 거 주님도 다 아셔요. 그때 그 말 답이 안 나오더라고요. 주님이 그걸 알아줄까요? 주님이 이 시간에 자기가 바쁜 일을 하고 있는 걸 알아줄까요? 정말 제가 너무 마음이 그분에게 더 이상 말을 못하지만, 왜 말을 못하냐면 그분은 믿음이 거기까지입니다. 더 이상 말할 수 없고 돌아왔지만, 우리는 지금 예배당에 나와 앉아 있어요. 진리로 자유함을 얻는 거. 왜 기도합니까? 진리로 자유함을 얻기 위해서 회개하고 기도하는 겁니다. 죄의 종은 이런 관계없이 그냥 복 달라고 비는 겁니다. 그 죄의 종은 뭐냐면요, 내가 지금 무엇에 끌려가냐 관심이 없어요. 진리로 자유하는 겁니다. 오늘 여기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합니다. 죄의 종으로 사는 사람은 언젠가는 그 죄의 종에서 결박에서 꺼내야 되는데 못 묶고 있어요. 왜 그렇게 우리 이 땅에 살 때 거듭난 게 뭔지 압니까? 죄의 종으로 살던 삶을 끝낸 거예요. 그게 거듭난 거예요. 그런데 기독교인들이요, 정말 안타깝습니다. 주의 종도 마찬가지고 무엇을 위해서 지금 이걸 하고 있냐는, 무엇을 위해서, 왜 이걸 해야 되냐는 겁니다.
우리는 구원받고 난 다음에 우리의 삶의 존재는 예수님의 피값이에요. 생명값으로 우리가 구원받았기 때문에 그 생명값의 삶을 사는 겁니다. 과거에는 죄의 종으로 살았어요. 그래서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합니다. 죄의 종은. 근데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그러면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아들이 다 책임진다는 거예요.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왜 기도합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들의 이름으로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죄사함 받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하늘나라 어떻게 갑니까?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가 가는 거예요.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 오늘 이 아침에 나온 여러분들이 지금 한국 교회가 무섭게 무너지는 걸 보입니다. 왜냐하면 기도가 무너지는 거예요. 끝나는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진리로 자유하는 삶을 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종으로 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